안녕하세요. 오늘 어, 거룩한 주일에, 이 거룩한 주일에 미주 한인교회 소멸까지 오 년밖에 안 남았다는 이 참담한 이, 이 이야기를 해야 된다는 게 어, 마음이 너무 아프고요. 정말 눈물 나고 어쩌다가 이, 이 지경이 됐는지도 참 후회와 어, 진짜 통, 통탄하는, 통탄하는 어, 날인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지금 간략하게 지금 제가 이 동영상에 삽입한 이 편, 이 사진은 뭐냐면은 미주 한인교회 이천십일 년도 집계된 교회 숫자가 예, 사천백구십사 개로 집계가 됐습니다. 예. 그때가 아마 제일 황금기 피크 시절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어, 이게 이제 공식적인 기록이라고 나왔고, 그때 비공식 기록은 뭐 오천 개다, 뭐 아니다, 한 뭐 사천구백 개다, 뭐 이렇게 할 정도로 엄청난 숫자의 미주 한인교회가 전미 오십 개 주에 존재했었습니다. 그렇게 위대하고 이렇게 영광스러웠던 미주 한인교회가 어, 그때 당시에 간략하게 백만 명 정도의 한인이 있었다고 그러거든요, 미국에. 그러면 한인들 중에 미국 센서스 통계에 어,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일날에 교회에 나간다고 그 이 센서스 통계에, 미국 센서스 통계에 응답한 사람들의 수-, 어, 숫자가 대략 팔십 퍼센트였습니다. 그거 팔십만이죠. 여러분, 대단하지 않습니까? 전 미주의 한인 인구가 백만인데 그 중에 팔십만이 주일날에 교회를 참석한다고 합니다. 이, 이거는 진짜 상상을 초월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미주 한인교회의 그때 당시에 이 팔십만 성도들이 똘똘 뭉쳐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선교를 했고 예배를 드렸고, 교회가 얼마나 활기찼고 얼마나 역동적이었으며 엄청난 물적 자원과 인적 자원이 교회에 있었, 있었겠습니까? 그러니까 엄청난 일들을 했죠. 선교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이 엄청난 일들을 했는데, 하, 이게 이제 이천십일 년도부터 매년 한 대략 한 삼 퍼센트, 아, 삼 퍼센트가 아니죠. 한 사 퍼센트씩 감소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문제가 이제 터져 나오기 시작한 거죠. 이 엄청난 물적 자원과 인적 자원을 본인들 이 그 제가 말했던 한국에서 세던 바가지들이 어? 들어와 가지고 이상한 짓거리를 하면서 이제 세대 교체를 합시고 이제 그 이제 그 이 세대 교체가 되면서 이제 후임 목사들로서 이제 바가지 세던 목사들이 담임 목사가 되고, 그러면서 이제 점점 가속화가 된 것 같아요. 교회가 이제 망해가기 시작한 거죠. 사 퍼센트씩 감소하다가 팬데믹을 거치면서 사람들의 뭐, 사람들이 완전히 이제 그 폭발을 한 거죠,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이제 어, 지역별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이 엘에이 같은 경우에는 그 미주 한인교회의 꽃 중에 꽃은 엘에이 교회입니다. 예. 서던 캘리포니아 이, 이 엘에이 교회들이 미주 한인교회에서 가장 등치가 크고 가장 숫자가 많으며 가장 사람도 많습니다. 근데 이 엘에이를 제가 지금 예로 들면은 엘에이에는 두 개로 나눠지는데 엘에이 카운티와 오렌지 카운티로 나눠집니다. 우리말로 하면은 경기도, 뭐 서울특별시 뭐 이렇게 시로 나눠지듯이 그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좀 더 쉬우실 것 같아요. 근데 엘에이 카운티는 약간 이제 올드하다 보니까 어, 교회 감소율이 이제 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한 삼십 퍼센트대에 벌써 진입을 했습니다. 오렌지 카운티는 지역별 편차가 있지만은 그래도 젊은이들, 여러분들 많이 인터넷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얼바인이라든가 풀러톤이라든가 이런 데가 있다 보니까 이십오 퍼센트대인데 그게 이제 얼, 그게 이제 팬데믹 그 중간 시기쯤쯤에 도달했을 때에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였고 지금은 어, 제 생각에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대에 육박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지금 에이아이를 돌리잖아요. 여러분들이 챗지피티라든가 퍼플렉시티라든가 제미나이라든가 이런 거 다 돌려보세요. 이천십일 년도 데이터도 있고 하, 이천 이, 이 인터넷 검색하시면 나오는 그 숫자들을 넣으시고 한번 돌려보시면은 이제 이 상태로 가게 되면은 이천삼십 년에 교회가 이백십일 개로 존재할 걸로 나옵니다. 이제 이천삼십 년이고 그 뒤 오 년, 이천삼십오 년에 이제 십 년 뒤죠. 십 년 뒤에는 이제 일 퍼센트가 안 되는 미주 한인 교회가 생존할 거로 보입니다. 제가 이, 이거는 이제 목회 데이터고 어떻게 보면은 이런 것들을 알려줘야 되는데 일반 평신도들이 이걸 못 보고 있어요. 일반 평신도들은 그냥 아, 교회가 좀 뭐지? 뭐 사람이 별로 없네? 뭐 이상한데? 근데 뭐 목사님은, 담임 목사님은 뭐 문제 없다고 하니까, 담임 목사님 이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니까 뭐 괜찮은갑다. 뭐 이게 어쩔 수 없는 것 같다 그러는데 그러면서 이제 나, 이제 담임 목사들은 변명을 해야 되잖아요. 그쵸? 담임 목사들은 문제 없다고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는 얘기가 뭐냐면은 뭐 저출산이다, 뭐 한국에서 이민이 안 온다, 뭐 어쩐다 저쩐다, 뭐 이 세가 어쩌고, 뭐 차세대가 어쩌고, 뭐 다음 세대 뭐 교육이 어떻게 잘못했고 어쩌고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아무 상관없는 얘기예요. 아무 상관없는 얘기예요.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laughs> 변명이에요, 변명. 지들 비자금, 지들 은퇴자금, 지들이 이제까지 교회를 어? 지들 왕국 만드는데 어? 그 엄청난 인적자원과 물적자원을 쓰고 마지막에 설거지 해가지고 어? 그 엘에이 노른자 땅에 있는 시가 백억 원 이상을 호가한 교회들을 다 팔아먹고, 예? 지 비자금으로 챙겨서 어? 은퇴해가지고 그 돈 들고 세계 여행을 하는데, 세계 여행을 하면서 뭐라면 선교지 뭐 심방 탐방한다고 개소리 하고 있어. 아무튼 그러고 있어요. 여러분 아무 상관없습니다. 저출산 상관없어요. 지금 미주 한인 인구가 이백만입니다. 이백만. 이천십일 년도에 백만이었는데 지금 이백만이 됐어요, 여러분. 여러분 엄청나게 지금 숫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한국은, 한국에서 그 지금 이민이 열풍이 불고 있다는데 이민 가고 싶은 나라 일 순위가 어디겠어요? 하, 미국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미국에 있는 한인들은 늘어나면 늘어났지 절대 줄어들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백만일 때 팔십 퍼센트였는데 이백만인데 왜 이 모양이야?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뭐예요? 지금 삼십 퍼센트밖에 교회 안 나와요. 미주 인구가 이백만인데 그중에 삼십 퍼센트만 교회 나온다니까요. 주일날에 출석 교인이라니까요. 그러니까 이백만이라고 해도 삼십 퍼센트면 얼마야? 육백만, 아니, 육, 육십만 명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체감이 별로 안 되는 거예요, 지금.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그 남은 육십만이 누구냐면은 일, 그, 그 일 세대들, 예? 백발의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지금 육십만 정도가 남아가지고 지금 버티고 있으니까 이 체감이 별로 안 되는 것 같은데, 여러분 그때 교회 가보세요. 젊은 애들 있어요? 젊은 부부들 있어요? 애들 있어요? 없어요. 젊은 부부들, 젊은 애들, 그런 애들 다 다른 거 하지. 교회 안 오잖아요. 이거 심각한 거라고요. 전도를 해야 되는데 전도를 하려고 그러면은 목사가 있어야 되잖아. 사역자가 있어야 되잖아.
사역자도 없어요. 이제 다 도망갔어요, 여러분. 지금 사역자로 남아있는 애들도 하, 이 나이가 기본적으로 육십 대고, 그리고 신학교도 뭐 속성 코스로 미주 한인 신학교에서 돈 주고 하는 속성 코스 그런 거 밟고, 뭐 오갈 데 없는 어? 행려병자, 뭐 노인들, 뭐 그 오갈 데 없고 뭐 그런 어떤 불법 체류자들, 뭐 이런 애들이 지금 뭐 사역자랍시고 지금 좀 지키고 있는데, 예. 아니면은 이제 뭐 대형교회 같은 경우에는 한국 그 이 프랜차이즈니까 한국에서 수입을 해온다고요. 자기네 그 프랜차이즈 같은 계열의 목사들을. 그러니까 좀, 네, 그래도 다행인 거는 어, 미주 한인 교회가 어, 팔십만의 성도를 가지고 있을 때에 어, 남겨놓았던 유무형의 물적 자원과 인적 자원이 아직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남아있는 어? 그걸 다 팔아가지고 지들 비자금 만들어가지고 은퇴 노후 연금 쓰지 말고 지금이라도 이것들을 진짜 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써야 됩니다. 제일 시급한 건 뭐냐면은 사역자들입니다. 지금 미주 한인교회의 다음 세대를 그러니까 다음 세대와 미래를 책임질 수 있는 일 점 오 세 혹은 이 세, 삼 세 한인 목사들을 길러야 됩니다. 아낌없는 투자를 해야 됩니다. 교회가 살기 위해서는 리더가 필요합니다. 예? 마틴 루터가 있었기에 개신교가 있지 않습니까? 예? 마틴 루터가 그럼 평신도였냐? 아니잖아요. 당대의 학자이자 신학자이자 신부였잖아요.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평신도는 평신도입니다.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주의 종들이 있고, 그 주의 종들이 올바르게 훈련받고, 예, 많은 경험을 하고, 그리고 미주 한인교회 같은 경우에는 일반 한국 목회가 또 다른 면이 있습니다. 뭐냐면 민족의 지도자가 돼야 됩니다. 우리가 이민사회에서 겪는 이 어떤 불공평과 이 어려움과 이런 것들에 대해서 목소리를 낼 수 있는 민족의 지도자가 돼야 됩니다. 그런 급의, 그러니까 민족의 지도자급의 한인 목사를 만들어내야 됩니다. 지금이라도. 그러기 위해서는 남은 것들을 다 투입을 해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서는 미주 한인교회가 어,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어떤 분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에이아이 너무 신봉하지 말라고. 에이아이를 신봉을 안 하는데 에이아이를 신봉한다, 신봉 안 한다 뭐 이거 말하기 전에 팩트예요, 이거 여러분.
제가 거짓말합니까 지금 여러분? 아니 지금 데이터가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목회 데이터에 교회 데이터에 다 나와 있는데, 예? 이게 지금, 지금 무슨, 무슨 십만 피트 항공에서 지금 비행기가 밑으로 곤두락질 치는 그 가속도로 지금 내려꽂고 있는데, 예? 하나님이 이 상태에서 부흥을 주실 것 같아요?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 같아요? 지금 이 모든 이 우리 주변에 일어나고 있는 모든 데이터와 모든 것들을 종합해 보면요, 미주 한인교회에 성령님이 떠나셨습니다. 하나님이 버리셨다고요. 그걸 보셔야 돼요. 십자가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달려 돌아가실 때에 장막에 있던 두꺼운 그, 그 커튼도 아니죠. 두꺼운 어떤 막 같은 게 찢어지면서 그 안에가 보였잖아요. 언약궤가 있었어요? 언약궤가 없었어요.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그 전에는 그러면은 이스라엘 백성들, 어? 예수님의 유대인 그 형제 자매들은 거기에 뭐가 있었다고 믿었어요? 언약궤가 있다고 믿고 매일마다 예배드리고 모여서 기도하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사기친 거잖아요. 하나님의 임재가 없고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데 하나님이 함께한다고 사기치면서, 어? 거짓말하면서, 어? 혹세무민하면서 사람들을 농락한 거잖아요. 돈을 왜 받아 먹어? 헌금을 왜 받아? 왜 모이라고 그래? 하나님이 받지도 않는 예배인데, 하나님이 안 계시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이라도 어, 이거를 얘기를 해야 됩니다. 감춘다고 될 문제도 아니고 숨긴다고 될 문제도 아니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달려 돌아가실 때에 일어났던 그 현상과 일들이 마틴 루터 시대에도 있었고 종교개혁 시대에도 있었고 지금 이 시간에도 있습니다. 이럴 때에 우리가 가슴을 치면서 애통하면서 나의 무지와 나의 외면과 어? 보고 싶지 않은 현실을 보지 않고 회피하려고 했던 어? 이런 나약한 모습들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나아갈 때에 진정한 부흥과 교회 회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